안녕하세요. 제이제입니다. 오늘은 유난히 밝히는 여자의 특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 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미국 신혼부부의 평균 잠자리 횟수는 2주에 3, 4번이라고 해요. 어때요? 생각보다 적나요? 물론 평균이기 때문에 일주일에 10회 이상 하는 커플도 있고, 한번 할까 말까 하는 커플도 있죠. 신혼이라면 어떤 커플이든 불타오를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잠자리 횟수에 차이가 나는 걸까요? 잠자리 횟수가 많은 커플은 무슨 비밀이 있길래 그렇게 뜨거운 거죠? 잠자리 많이 하는 커플들에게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지금까지 잠자리와 관련된 연구들은 잠자리 횟수를 관계 만족도나 외모와 연관지어서 설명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하지만, 플로리다 대학교의 심리학과 안드레아 멜처 교수는 잠자리 횟수에 영향을 주는 또 다른 요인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의 성격이 잠자리 횟수와 관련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실험을 계획했는데요. 287상의 신혼부부를 실험 참가자로 모집했죠. 먼저, 안드레아 교수는 신혼부부의 성격 검사를 했어요. 아, 성격 검사라면 예를 들면, 개방성, 외향성, 성실성, 친화성, 예민성 등을 검사해보는 거죠. 이후, 다이어리를 나눠주고, 2주 동안 잠자리 한 날을 기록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과연, 잠자리 횟수는 성격과 관련이 있었을까요? 네, 있었어요. 특히, 두 가지 성격이 잠자리 횟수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바로, 친화성과 개방성이었어요. 그럼, 유난히 밝히는 여자들의 특징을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우선 첫 번째, 친화성이 높다. 이런 스타일을 좋아한댔으니 입어봐야지? 이렇게 연인과의 협동과 조화를 중요시하면서 상대방을 배려하는 거죠. 친화성이 높은 사람은 상대방을 잘 맞춰주고 배려를 잘 합니다. 그러다 보니, 연인과 잠자리 할 때도 두 사람이 맞춰가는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죠. 두 번째. 개방성이 높다. 와우. 입어 보고 싶던 양속옷 이렇게 개방성이 높은 사람은 호기심이 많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래서 연인과의 잠자리에도 항상 적극적인 태도로 임하고 새롭고 다양한 시도를 즐기는 거예요. 그런데 분석 결과를 살펴보는 안드레아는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남편의 성격은 잠자리 횟수와 아무런 상관이 없었던 거예요. 오직 아내의 성격만이 부부의 잠자리 횟수에 영향을 미쳤던 거죠 아내의 친화성과 개방성이 높은 경우 커플의 잠자리 횟수가 28%나 증가했어요 잠자리는 혼자 하는 것도 아닌데 왜 아내의 성격만 관련이 있는 걸까요? 안드레아 멜초 교수는 이렇게 설명해요 남편은 기본적으로 아내보다 성격이 큽니다 그래서 성격이 어떻든 간에 아내가 원한다면 언제든 잠자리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 부부 사이의 잠자리 주도권은 아내에게 있었던 거군요. 친화성이 잠자리 횟수에 영향을 미친다는 건 잠자리 할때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필요하고 함께 맞춰 나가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걸 의미합니다. 또한 개방성이 높을수록 잠자를 많이 한다는 것이고 적극적이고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 열린 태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잠자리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겠죠. 세 번째로 어, 유난히 밝히는 여자들의 특징은 불안형 애착 유형이었어요. 잠자리 할때 유독 적극적인 여자들은 불안형 애착 유형일 가능성이 높아요. 애착 유형은 다른 사람과 어떻게 관계를 맺을지 그 방식을 결정짓는 특성인데요. 사람을 대할 때 특히 연애를 할때 얼마나 회피적인 모습을 보이는지, 얼마나 불안해하는지, 얼마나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는지에 따라 달라지죠. 모든 사람의 연애 유형은 불안형, 회피형, 안정형 세 가지로 나뉩니다. 연인이 이 애착 유형을 알고 있으면 평소 두 사람이 왜 싸우는지는 물론 그 해결책까지도 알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잠자리 성향까지도 알수 있었어요. 제네바 대학의 니콜라스 교수가 490명의 남녀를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애착 유형이 불안형인지 회피형인지에 따라 잠자리 성향이 크게 달라졌다고 해요. 먼저 불안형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상대방이 관심과 애정을 잃을까봐 자주 불안해하기 때문에 연애에 늘 많은 에너지를 쏟는 편이에요. 연인의 기분과 행동이 조금만 변해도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죠. 애인이 싫어할까봐, 거절할까봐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지 못하는 편이에요. 이런 불안형의 잠자리는 어땠을까요? 불안형은 잠자리 빈도, 적극성, 상대에 대한 애정이 다 매우 높게 나왔어요. 즉, 불안형은 남들보다 잠자리를 더 자주 했고, 잠자리하고자 하는 적극성도 컸다고 합니다. 이는 잠자리를 상대와 더 가까워지기엔 수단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특히, 애인과의 관계가 불안정하다고 느낄 때 의식적으로 잠자리를 하기도 했어요. 가장 밀접한 스킨십인 잠자리를 통해서 상대와 더 끈끈한 사이가 되려고 했던 거죠. 또, 불안형 여자들은 썸 상대나 애인이 나랑 잘래? 라고 물어봤을 때 별로 끌리지 않아도 거절하지 못했어요. 괜히 거절했다가 나 싫어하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에 차마 이야기하지 못했던 거죠. 남들보다 잠자리를 더 자제하는 이유가 조금은 슬프네요. 그럼 해피형은 어떨까요? 해피형? 별로 안 땡겨. 이번에 해피형입니다. 해피형은 앞서 살펴봤듯이 이런 사람들을 말해요. 이들은 애인과 지나치게 가까워지는 것을 피하려고 해요. 자신의 삶이 제한받는다고 느끼기 때문에 누군가 깊고 진지한 관계를 맺는 것에 부담이나 두려움을 느끼는 거죠. 그래서 정식적으로 사귀는 것보다는 약간 모호한 관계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상대방과 정서적 거리를 둬야만 심리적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럼 피평의 잠자리는 어땠을까요? 혜평은 남들보다 잠자리를 훨씬 가끔 했고 그 적극성도 훨씬 낮은 편이었어요. 회평은 잠자리를 위험한 행동으로 여기곤 하거든요. 내 몸과 마음속을 상대에게 내 보여야 하기 때문이죠. 지나치게 가까운 사이가 되는 걸 피하는 회평이 별로 원치 않는 일이에요. 그래서 애정을 섞지 않고 그냥 잠자리를 하기도 합니다. 사랑해서 한다기보다는 연인이니까 한다고 할까요? 당연히 적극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사랑을 해도 시도 때도 없이 하는 사람들만큼 자주 하진 못할 거고요. 모든 문제의 근원. 애착형의 숨겨진 특성들이 단순히 연애뿐만 아니라 잠자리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었군요. 다시 한번 당신과 애인의 애착형 정도는 꼭 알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애착유형의 비율은 안정형이 50%, 불안형이 30%, 회피형이 20%라고 해요. 애착 유형은 연락, 데이트 같은 연애의 사소한 영향부터 연인과의 갈등 관리, 결혼 같은 중요한 문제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행복한 연애를 하기 위해서는 자신과 상대방의 애착 유형을 알고 이런 유형끼리 만났을 때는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 아는 게 매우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안정형과 불안형이 사귈 경우 불안형 연인이 왜그런 행동을 하는지 이해하며 불안해하지 않도록 더욱 관심을 갖고 배려해 줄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자신과 상대방이 어떤 애착여행에 속하는지 알면 더욱 행복한 연애를 하는데 도움이 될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강한 불안형이나 강한 회피형이라고 해서 너무 절망하거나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떤 연애를 하느냐에 따라 또 어떤 사랑을 받느냐에 따라 오랜 시간이 걸쳐 바뀌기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연인을 만나서 안정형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난히 밝히는 여자들의 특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친화성이 높다. 두 번째 개방성이 높다. 세 번째 불안형 애착 유형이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 thank you